유입이 되겠습니다. 내일은 서쪽으로 중심으로 공기가 탁하겠는데요.
Thank you.
오늘 대부분 가끔 구름만 많겠고 부산은 오늘 낮 기온 구 도까지는 오르겠습니다. 여전히 건조특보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
오늘 뭐 명곡 중에 명곡이라.
작은 불씨도 대형 화재로 번지는
아,
그러게요.
만큼 각별한 신경이 필요하겠습니다.
아, 근데 참 제가 놀랬던 게
현재 부산의 평균 기온은 칠 점 사 도고요.
네.
습도는 십팔 퍼센트입니다.
나훈아도 이 노래 부르는데 조용필도 그렇고 너무 절제를 해서 부른 거야.
지금까지 낮에도 구름면 바로 오늘 삼삼삼 삼삼삼삼 트리콜 대리운전과 함께하는 티비엔 삼십 분 교통정보와 날씨 정보였습니다.
막 뽐내듯이 부른 게 아니고.
부산교통방송입니다.
아무리 급하더라도 속도를 줄여라. 아무런 표시 없어도 그대로 멈춰라. 아무도 없는 길에도 주위를 살펴라.
줄이고 멈추고 살피고 사람을 배려하는 운전의 삼 대 원칙. 사람을 지킬 수 있는 건 사람밖에 없습니다. 차보다 사람이 먼저입니다.
이 캠페인은 부산광역시, 부산지방경찰청, 교통안전공단, 도로교통공단이 함께합니다.
감기인 듯 감기 아닌 감기 같은 결핵. 우리나라 국민 세 명 중 한 명은 결핵균 감염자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람 속으로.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 주 이상 감기 증상이 지속되면 방치하지 말고 결핵을 의심해보세요. 결핵은 감기처럼 왔다가 매년 이천백 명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강길주님, 예, 포항에서 네, 안녕하세요. <laughs>
당신도 결핵에서 안전할
<laughs>
아, 울산에서 또 명예 누님이 그 겨울에 찻집.
수 없습니다. 결핵 퇴치, 부산광역시와 대한결핵협회가 함께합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옷 색깔 이쁘다고. 필승이 아빠 안녕. <laughs> 날 떠나서 행복하다면 고이 보내줄게.
네, 뭐든 함께하면 즐겁습니다. 노래는 더 그렇죠.
떠나 떠나요.
함께 배우면 더 알차고 함께 부르면 더 즐거운 가수 박상훈과 함께하는 차차차 노래교실입니다.
날 위해서.
오늘도 옆에서 흥얼흥얼거리면서 박상훈 씨 준비하고 계세요.
네, 아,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제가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제가 일주일 동안 감기 때문에 진짜 고생했어요.
아.
근데 오늘 어, 몸이 안 좋으면 어떡하나 어떡하나 했는데 그래도 조금 나아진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조금 후회가 됐던 거예요.
네. 네.
너무 대곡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어떤 시대, 뭐 어떤 이제 문화를 만들어준 노래라고 저는 보, 보거든요.
아. 음. 네네.
제목만으로도, 그리고 음악이 나오는 뭐, 어.
음.
요거만 들어도.
요것만 들어도 야 하는 노래를.
네. 이야.
근데 제가 또 이 노래를 그, 그 연습을 하면서 이제 그 조용필 거장과 나훈아 거장의 노래를, 나훈아 씨도 이 노래를 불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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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예.
근데 사람들은 키가 노, 노래를 하면 키가 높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두 분이 낮춰 불렀어요.
음. 네, 노래를, 예.
근데 너무 느끼는 게 많았어요.
아, 절제.
이 절제. 가진 거를 백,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되는데 오십 퍼센트만 낸다 생각해보면 그게 진짜 쉬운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네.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 진짜 그건 어려운 거다. 그래서 제가 그냥 원래 조용필 선생님의 그, 그 음반대로 한번 조금 짚어가면서 한번 쭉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음. 네, 여러분 오늘 배울 노래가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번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할게요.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이런 것도 이른 아침 그 찻집 하고 내줄 수 있는데 삼키셨더라고요.
음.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한번 해볼까요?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여. 뜨거운 이름 가슴에 두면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아. 강, 강조해준 부분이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이 부분하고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캬. 네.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아.
아.
음반으로 녹음했을 때는 딱 세 부분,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왜 한숨이 나는 걸까, 그리고 그대 나의 사랑아를 조금 더 세게 불러지, 그 외에는 나훈아 선생님은 키를 굉장히 낮춰, 낮춰 불러시더라고.
네. 음. 아름다운 죄. 음. 네.
보니까 키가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쭉 들으면서 제가 뭔가가 나오겠지 나오겠지 했는데 끝까지 절제를 하시는 거예요.
네. 음. 어 그냥 이렇게 읊조리듯이.
예. 근데 곱게 불러라는 얘기를 했지만 곱고 멋있게 낮춰서 얘기해도 다 들어오는, 예, 내공이죠.
예. 네. 아. 그런 게 또 내공이죠.
그러니까 그 수십 년을 노래하신 분이, 물론 조용필 선생님도 음반에는 조금 강조를 했지만 라이브를 보니까 진짜 절제를 하셨더라고요.
예. 음.
근데 가사를 보면, 가사를 보면 바람 속으로 걸어가서 코트 탁 입고 바바리 입고 카라를 세워가지고 이렇게 탁 걸어가는 연상을 해보면 도저히 이거 세게 낼 수 없는 듯한 느낌이 이렇게 쫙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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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죠. 이 경망스럽게 막 부를 수가 없죠.
네. 그래, 그리고 또 이, 이 가사를 집중하다 보면 저절로 눈을 감게 되고, 제가 눈 감는 것도 몸짓이다 매번 얘기하지만 그런 게 생각 없이 노래하다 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그 가사를 곱씹어가면서 어떤 분위기를 내면서 이렇게 굉장히 가사를 숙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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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칠칠사칠 님께서 "가사가 예술입니다.
음. 예술이죠.
잔잔한 멜로디가 가슴에 와닿는다고 자꾸 따라 부르게 됩니다.
아, 가사가 예술인 이유가 양인자 선생님 가사예요.
배우고 있어요." 하셨고. 네. 그래요.
네.
우리 일일삼공 님께서는 "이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왠지 눈물이 나오려고 합니다." 제대로 느끼신 거죠, 그 감정을.
그렇죠. 네네. 네네. 네.
네.
우리 태연 씨 한번, 음, 키를,
어머, 어머. 저는 제가 읊조리는 게 아니고 <laughs> 역량이 없어서 그냥 부르는 건데.
키를 좀 높여서. 네. 근데 제가 매번 느끼는 거지만 태연 씨는 처음에 왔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눈 안 감고 부르다가 눈만 감으면 확 달라져요.
네. 아 그래요?
오늘도 진짜 분위기 꽉 잡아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네. 괜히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laughs> 둘, 셋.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바람 속으로 분위기 있게 이른 아침에,
아침에 그 찻집
아침에 이거지 말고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살짝 내주고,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여.
아, 분위기 있다.
뜨거운 눈물 가슴에 두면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여기 강조 세게 한번 내주고 더 강조
아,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죽여주고 조금 살짝 살려주고
그대 나의 사랑아.
마지막에 제가 뭐라고 적었냐면 진정 사랑했다는 마음.
네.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아. 세게 안 나더라도 어떤 그 어떤 분위기로 이렇게 어떤 이 어떤 마음을 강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싶어요.
네. 아유. 네.
음.
아, 근데 멜로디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음. 네, 단순하고
근데 단순한데 참 표현하기가 멋지게 표현하는 게 너무 어렵
아, 그럼요. 명곡은 요즘 뭐 보헤미안 랩소디가 굉장히 명곡이고 사회적 이슈가 되지만 그렇게 복잡한 것들 대부분의 명곡들은 간략합니다.
네. 아.
가요들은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음.
시적인 어떤 표현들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요. 자, 오늘 이렇게 그 겨울의 찻집 조용필 씨의 노래 그리고 나훈아 씨도 부른 노래 이렇게 함께 배워보고 있습니다. 아, 조금 더 상세하게 또 짚어주신다면.
예, 한 번 더 제가 한번 쭉 불러가면서 음, 예, 굉장히 절제해가면서 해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예. 음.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제가 계속 창가에 앉은 걸 살짝 살짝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여. 뜨거운 이름 가슴에 두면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아.
아.
근데 연기는 연기거든요.
네.
실, 실제가 될 수 없어.
음음음.
자기 얘기처럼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 어떤 작을 곡을 글을 쓴 분은 자기 얘기일 수도 있어요.
네.
자기가 창작한 거니까.
그렇죠.
근데 가수들은 그걸 최대한 그분의 어떤 의도와 어떤 걸 맞게 연기를 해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배우들도 그렇고요.
네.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그 어떤 이제 조용필이라는 거장이 부른 것보다 또 나훈아라는 거장이 부른 어떤 맛이 또, 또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런 어떤 표현들이 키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건 자기 키는 필히 잘 알아야 된다.
네. 아 그래요.
키를 모르면
음.
창피당해요. 뒤집어진다든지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어 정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오늘 일이팔팔 님께서 "와 오늘 감성 짱짱짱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점심 후에 커피 한 잔 이렇게 또 마시면서 완전 감동입니다.
어. 네.
예전 친구들이 생각나는 그런 곡입니다." 이렇게 글 남겨주시면서 지금 이 곡 듣고 있는 분들 옛사랑 다들 생각나실 것 같아요.
음. 네.
우리 부산에는 바닷바람이 부는 창가가 있으니까 더 생각이 많이 나네요.
아, 네, 참.
퇴근 후에 광안리 바닷가의 찻집으로 한번 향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셨어요.
좋죠.
야, 이분도 노래 들으면서 그런 감성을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된산하신 분이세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좀 요, 요즘 유튜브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건 조용필 씨 거도 한번 들어보고 나훈아 선생님 거도 한번 들어보고 제가 부른 것도 있습니다.
음. 들어보고.
박상운 라이브 치면 있으니까 구독해 주시고.
<laughs> 네. 네, 그래요.
<laughs>
자, 신속하고 정확한 사십오 분 교통정보 듣고 이야기 이어가도록 할게요. 시내도로 상황 그리고 국도정보입니다. 신은지 캐스터.
고객을 가족처럼 섬기는 용당 동명불원아래 위치한 남부중고 자동차 매매단지 협찬 사십오 분 교통정보입니다.
예, 우리 명혜누님 키, 키를 진짜 알아야 됩니다.
도로 곳곳으로 어느 곳을 향하시든지 크게 정체로 인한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게 그 노래는 뭐 자랑이 아니고 분위기거든요.
독일 도시고속도로 번영로와 동서 고가도로 이용해서도 양방향으로 교통량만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 정도고요.
분위기고 이런 분위기 노래들은 분위기로 불러야 돼요. 뭐 키가 높여서 뭐 자기를 자랑하듯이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검은대로 수정터널이나 백양터널 지나는데도 양방향으로 원활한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플림님도 서울에서 들어와 주셨네. 반갑습니다.
시내 안쪽 서상교 따라서 현재 북부산 세무서에서 서부터미널 교차로 향하는 길, 서부터미널 교차로 목간지점 가차로 받고 현재 건물 공사가 진행 중에 있다는 현장 제보 있습니다.
강길주님은 오늘 옷 색깔 이쁘다고 또 얘기해 주시고.
참고 운전을 해주셔야겠고 고덕터널 이용해서 대신동이나 학장동 오고 가는 양방향으로도 순조로운 흐름
바람 속으로. 예, 몇 분까지 가야 되죠?
오십오
나타나고
오,
분이니까 오십일 분 사십 초.
있습니다. 이후 부산터널 이용해서 대신동에서 영주동 쪽으로 이동하는 길목으로도 양방향으로 정체로 인한 어려움은 없는 모습이고요.
아, 그런데 저희가
영주 고가차도를 지나 부산
예.
그 정답을 발표를 해야 돼서
부두길 삼부대에서 오부두 오고
예, 예, 예.
한 오십일 분까지만
가는 양방향도
예, 오십일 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음.
순조로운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맞아는 동부 지역으로도 초량교차로 일대에서 제천 삼거리 오고 가는 각 방향으로 원활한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어서 경남권 국도정보입니다. 부산, 일산, 경주 지나는 칠 호선 쪽으로는 현재 열악 고가교에서 노포 삼거리 지나는 길 서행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후 노포 삼거리에서 금정구청 앞을 지나는데도 한 번씩 순간속도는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기장 울산을 지나는 십사 번 국도 따라서 기장 변전소에서 교리 삼거리 지나는데도 신호대기 감안을 하셔야겠습니다.
이른 아침. 오늘은 제가 그 분위기 한번 쭉 불러달라고
되도록이면 창원 지나는 길목으로는 전화교 교차로에서 연제교 사거리
네.
하던 대로 내가 제가 제 버전 안 불러.
지나는 길 소요시간 십 분 정도는 예상을 해주셔야겠고요.
가르칠 건 다 가르쳤으니까.
창원 밀양 지나는 이십오 호선 따라서는 오산 삼거리에서 부곡나들목 삼거리 쪽으로도 더딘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도 삼십오 호선 이용해서 부산과 경주 오 구간의 길목으로는 남양산 나들목 입구에서 삼막공단 쪽으로 서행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신라 믿음으로 고객을 가족처럼 섬기는 용당 동명불안을 위치한 남부중고 자동차 매매단지 협찬 사십오 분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오늘 노래 그겨울의 찻집 여러분과 함께 배워보고 있습니다. 일단요, 이 노래 그 감성을 제대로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네네.
제대로 한번 좀 저에게 하나하나 한 소절 한 소절 제가 부르면은 이 멋진 감성이 그냥 와장창창창 깨질 것 같아요.
아, 예. 아, 예. 근데 제, 예, 제가 얘기했던 대로, 그러니까 절제의 어떤 미와 어떤 조용필 선생님이 음반의 어떤 걸 조금 섞어가지고 저의 버전으로 한번 제가 쭉 짚- 짚어볼게요.
예. 네. 네, 네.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여. 뜨거운 이름 가슴에 두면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아.
참 역시 명곡을 하고 부담스럽네요, 좀.
네.
<laughs>
<laughs> 아유, 그런데 저보고 배우라고 하시니까 저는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습니까?
네. 아. 어 저 근데 분위기를 훨씬 어 열창을 하는 것보다 이 노래는 분위기를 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요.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오늘 확실하게 배웠네요.
네.
분위기 최고라고 우리 또 청취자분 공이오공 님께서도 글 남겨주셨고 그 겨울의 찻집 너무 좋으네요.
<laughs> 예. 네. 네.
오일구삼 님 감사합니다. 박상운 씨 노래를 들으니까 참 좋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더 좋다고 또 좋은 노래 감사합니다.
누구세요, 이분? <laughs>
우리 일오육공 님 또 글 남겨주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예.
감사드립니다.
예.
자, 그래서 함께 배우면 더 알차고 함께 부르면 더 즐거운 것이 바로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예, 제가 또 박상운 라이브라는 유튜브에 찍어 놨으니까 복습하시면 돼요.
음. 음. 네, 노래가 그래 한 번 듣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한 번 배웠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복습을 해야 되는데.
복습하시고. 네. 음. 네네. 아, 그럼요. 자, 아까도 제가 그 얘기했잖아요. 조용필 선생님 것도 들어보고 나훈아 선생님 거 들어보고 제 것도 들어봐라는 게 많이 듣는 게 제일 기본적인 공부입니다.
네. 네, 그래요.
네. 음.
여러 곡들을 또 들어보고 나에게 맞는 나의 감성을 찾아 나가는 것도 노래 공부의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네.
자, 오늘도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주 또 기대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컨디션으로 오겠습니다. 멋진 노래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우리 박, 네, 박상운 씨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고태음곡 퀴즈고 여러분, 어, 문제가 이거였죠. 뚜루루 뚜루 뚜루루 뚜루 이렇게 나오는 중